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 절부터 삼십사 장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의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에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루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 두 지파와 그 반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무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헬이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제 약속의 땅을 마주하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준비를 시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시키시는 그 준비는 땅의 경계를 미리 알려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땅의 경계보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넘지 말아야 할 분명한 경계를 먼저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준비는 눈에 보이는 땅의 경계보다 훨씬 더 중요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경계를 알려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가나안 사람들의 땅을 차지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믿는 우상을 거룩한 하나님 나라 경계 밖으로 몰아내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가나안 백성들을 몰아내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들이 눈에 가시와 옆구리를 찌르는 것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의 힘은 강력한 칼이나 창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아주 작은 가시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시를 우습게 보고 남겨둔다면 눈에 보기에는 작은 가시 같은 것이지만 경계 밖으로 몰아내지 못한 그들 안에 있었던 영적 우상들로 인해서 거룩함을 가지고 싸워 나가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적 경계가 허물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결국 그들은 괴로운 생활을 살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이 명령을 순종하지 않는다면 가나안 백성에게 행하실 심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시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괴로워질 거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이토록 하나님께서 무섭게 경고하신 이유는 눈에 보이는 땅을 분배받는 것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경계가 무너질 때 하나님의 축복이자 선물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누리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삼십사 장에서의 말씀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게 될 땅의 경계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 땅을 분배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으로 더 많이 노력한다고 해서 더 받아내거나 처음 주신 땅의 경계가 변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것을 어떻게 하면 더 받을지 노력하는 삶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땅 안에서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누리며 살지 그것에 대해서 더 집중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어가기 위해서 영적 경계를 무너뜨리는 우상들을 몰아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충치 하나로 인해 고통을 당하면 눈앞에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있어도 먹기가 힘든 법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이 작은 충치 같은 가나안 사람들을 남겨둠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죄악에 빠져 오랜 시간 고난의 역사를 써 내려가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과 관계가 유지될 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온전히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영적 경계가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에게서부터도 멀어지게 됩니다. 오늘 하루 내 경계를 무너뜨리는 내 안의 작은 우상들을 발견해서 그것들을 경계 밖으로 몰아내는 우리 강서 공동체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